안녕하세요. 통통티비의 제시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smartphone 리뷰가 아니라 smartphone 어플 리뷰를 준비를 해왔어요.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필름 카메라 어플 하나랑 또 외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 어플 하나예요. 음, 저도 한 번도 둘 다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오늘 리뷰하려고 둘 다 다운받았거든요. 하나는 필름 카메라 어플 칼라라는 어플이고요. 하나는 게임 어플 Face Dance Challenge라는 어플입니다. 외국에서 한참 인기를 끌고 있는 어플이라고 하는데 이름은 Face Dance Challenge. 어, 한국말로 하면 도전 얼굴춤 뭐 이런 뜻이래요. 게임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시작을 하면 이모티콘들이 막 올라가요. 그러면 그 이모티콘들에 맞춰서 얼굴 표정을 하면 그게 하나하나 둘 클리어가 되면서 점수가 쌓이게 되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시작해 볼게요. 비디오 녹화를 설정하고 땡! 얼굴 인식을 먼저 해야 돼요. 오, 뭐 이 정도는 괜찮은데 뭐지? <laughs> 왜 안 돼? 똑같이 했는데 왜 안 돼? <laughs> 어. 페이스타임 뭐, 아, 이거 진짜 어떡해. 아, 진짜. <laughs> 점수가 잘 나오지 못했으면 얼굴이라도 예쁘게 보였어야 되는데 둘 다 지키지를 못한 것 같네요. 그래도 이 게임은 저는 이제 혼자 해서 좀 민망한 게 있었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하거나 하면 괜한 승부욕도 생기고 더 재밌는 게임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약간 스노우 어플이랑 비슷한데 스노우 어플에서는 이제 효과들을 써서 얼굴을 변신을 시켰다면 이 게임에서는 이제 제 얼굴 자체가 효과가 되는 거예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제 좀 표정을 인식을 잘 못한다거나 아니면 이 어플에 원래 녹화 기능이 있는데 아직 그 녹화 기능이 제대로 활성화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오랜만에 보는 신박한 게임 어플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필름 카메라 어플 칼라를 만나볼게요. 앱스토어에서 보니까 무료 어플 일 위더라고요. 유료 어플 일 위는 아직도 그 다른 카메라 어플인 구닥인데, 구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친구 핸드폰에서 한번 사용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사진을 한번 찍으면 삼 일을 기다리거나 아니면 핸드폰 설정에 들어가셔서 날짜를 삼 일 뒤로 바꿔놔야지만 사진을 확인할 수 있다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따로 어플을 구매하지는 않았거든요. 아무래도 이 스마트폰 어플의 최대 장점은 편리함하고 신속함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 무료 어플 칼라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칼라 어플에 들어가시면 뷰파인더는 일반 스마트폰 카메라보다 이렇게 조금 작아요. 별도의 아이콘이 많이 없고 심플하게 필요한 것들만 배치가 돼 있어서 사용하기가 쉬워서 좋네요. 보시면 초점이 이렇게 수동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아웃포커싱 효과도 된대요. 사진을 원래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듯이 이렇게 그냥 놓고 찍으시면 되는데 한번 찍어볼게요. 찰칵. 네, 기본으로는 아날로그 필터로 설정이 돼 있는데 확실히 일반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랑 비교했을 때 훨씬 옛날 느낌이 나요. 특히 그 사진 보시면 왼쪽 하단에 주황색으로 날짜가 찍혀서 나오는데 그게 그 과거의 필름 카메라의 그 감성을 확실히 더 살려주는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지금 무료 필터는 별로 없는데 무료 필터로는 네 개가 있어요. 아날로그, 유카, 파티, 와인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제가 느꼈을 때는 유카라는 필터가 가장 사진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어플은 비 오는 날 사진을 찍으면 더욱더 효과를 잘 살려주는 어플이라고 해요. 뭐 옛말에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런 사진 한 장 한 장을 더 소중한 추억으로 남겨주는 감성적인 어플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필름 카메라 어플인 칼라랑 그리고 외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 어플 Face Dance Challenge라는 어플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칼라 같은 경우에는 이 단순한 스마트폰 어플이 이제 추억 그리고 감수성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뭔가 훈훈하기도 하고 약간 감동을 받았어요. 근데 이 게임 어플 Face Dance Challenge 같은 경우에는 맨정신에는 할 수 없는 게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리뷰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